아, 네, 시작할게요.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학을 읽어주는 남자 송지훈입니다. 그, 최근에 이제 이틀 전에 미국 현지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그 아마 꼭 유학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우리 이제 미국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는 유학생들을 퇴출시킨다는 그런 뉴스들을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걱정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어쩔 수 없죠. 그죠? 왜냐하면 뭐 우리가 유학을 하는 나라에서 내려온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위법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뉴스로 전해지는 거는 세부 내용 없이 핵심만 전달하다 보니까 나의 경우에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라는 궁금증을 가진 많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공식 자료를 다 확보를 했고 또 제가 힘을 다해서 미국에 계신 이민 전문 변호사님들께도 질문을 드렸습니다. 어, 뭐 짧은 하루 이틀이었지만 그동안 받은 답변과 정보를 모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내용인 만큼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제가 좀 미리 써놓은 큐시트를 좀 보면서 알려드릴 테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조치, 일단 요약 먼저 해드리고 자세하게 풀어나갈게요. 핵심은 이미 언론에 보도된 사실이 러프하게 맞습니다. 온라인 수업만 듣는 유학생들은 사실 미국에 있을 필요는 없는 거죠. 네. 제가 미국 정부에 빙의를 해볼게요. 빙의를.
외국인 유학생들, 너네는 온라인 수업만 듣지? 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네 나라에서도 충분히 온라인으로 공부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너가 네 몸뚱아리가 미국에 있을 필요는 없잖아.
그러니까 너네 나라 가서 공부해, 이런 뜻이에요. 너가 미국에서 무슨 일을 할 줄 알고, 그러니까 돌아가, 이런 뜻입니다. 그리하여서 미국 정부가 발표한 것입니다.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미국에 있는 학교들은 다음 학기를 어떻게 운영할지 정하고 알려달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학교가 어떻게 수업을 운영할지 정부에게 알려주겠죠? 그거에 따라서 외국인 유학생들의 아이투엔티 또는 비자 그리고 출입국 여부가 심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진짜 핵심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다니는 학교가 다음 학기에 어떤 방식으로 수업을 하느냐예요. 이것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미국에는 삼월 정도부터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지금도 하루에 삼만 명, 오만 명씩 확진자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난 학기에 학교가 온라인 수업으로 바뀌면서 많은 유학생분들이 아마 한국으로 돌아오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기숙사 퇴소를 해야 되거나 또는 미국의 코로나 상황이 너무 걱정돼서 귀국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그때는 엄연히 여러분이 미국에 체류하면서 강의를 들을 수는 있었어요. 그런데 현재 날짜로 지난 칠월 육일 그 에프원 비자랑 아이투엔티를 책임지고 있는 이민세관 단속국, 그리고 이제 에스이브이피에서 이번 가을부터 새롭게 적용될 외국인 학생에 대한 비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엄밀히 말씀드리면 법 자체가 개정이 된 건 아니고요. 편의상 일종의 명령이 내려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비자들도 영향이 있기는 한데 오늘은 미국에서 학업을 이어가고 계시는 에프원 비자를 가진 학생 대상으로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현재 다니고 계신 학교가 다음 학기에 온라인 수업으로만 진행된다면 여러분은 미국에 남아 계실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에 계시는 분들도 예외 없이 나가셔야 돼요. 미국에 입국할 수도 없습니다. 미국에 뭐 남아있고 싶으면 대면 수업을 하는 교육기관으로 옮겨라, 이렇게 공지가 내려왔는데 이거는 참 너무하네요. 그죠? 두 번째 케이스는 앞에서 설명드린 온라인 전면 전환 학교와 정반대입니다. 코로나가 무섭지 않다. 그래서 모든 수업을 대면 수업으로 진행하겠다고 선언한 학교의 유학생들은 평소처럼 학교에 다녀야 합니다. 최대 한 개의 수업 또는 뭐 최대 삼 학점의 수업을 온라인으로 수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코로나 사태 이전에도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뀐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대면 수업인 학교는 그냥 다셔야 돼요. 코로나가 걱정돼서 학교에 다닐 수 없다 싶으시면 휴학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 애초에 학교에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지 않는 거니까요. 자, 이제 제일 큰 문제는 바로 지금부터 말씀드릴 하이브리드 수업을 진행하는 학교입니다. 대학들이 생각을 한 거죠. 학교 문은 열긴 해야 되겠고, 근데 또 사회적 거리두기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수업을 도입해야 되겠다. 하이브리드 수업이란 수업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되 중요한 수업이나 시험은 대면으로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꼭 하이브리드 학교라고 해서 강의 형식이 온라인과 대면 방식이 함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어떤 수업은 완전 온라인일 수도 있고 어떤 수업은 완전 대면 수업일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과 대면이 공존하는 건 거죠. 어찌 되었든 하이브리드 학교에 다니는 유학생들은 불가피하게 온라인 방식이 포함된 강의를 두 개 이상 신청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 즉 대면 수업을 진행하는 학교에서는 단 하나의 수업 또는 삼 학점에 해당하는 강의만 온라인으로 수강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이것이 원래 기존의 에프원 학생 비자 유지 조건입니다. 그렇지만 하이브리드 학교에 다니는 유학생들은 이 규칙을 지킬 필요 없이 온라인 수업을 더 들어도 됩니다. 왜일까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학교 자체에서 온라인과 대면 두 개의 방식을 모두 함께 사용하면서 수업하는 거기 때문에 외국인 학생일지라도 수업을 더 들을 수 있게 보장해줘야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찍게 된 이유입니다. 현재 유학생분들이 많은 혼란에 빠진 이유죠. 하이브리드 학교는 온라인 수업도 열고 대면 수업도 열고 또 온라인 방식과 대면 방식이 섞인 수업도 있다는데
그러면 저는 온라인 수업만 다 신청하고 한국에서 수업 들을게요.
라고 말하는 유학생분들이 많아요. 안 됩니다. 이래서 문제예요. 이번 조치의 핵심이 뭐냐면, 문제가 뭐냐면 하이브리드면 미국에 들어와서 무조건 공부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또 질문이 나옵니다. 하이브리드 학교에 다니니까 온라인 수업만 다 신청하고 미국에서 잠자코 수업 들을게요. 미국에 가서 몸만 있으면 되죠? 이것도 안 됩니다. 뭔 얘기냐면 결국 미국에 들어온 상태로 온라인 수업만 들을 수도 없다는 이야기예요. 좀 아, 기가 막힌 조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채택한 학교에 다니시면 초이스는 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대면 방식이 포함된 강의를 수강하면서 미국에 있는다. 두 번째는 휴학이에요. 여기에 대한 논란이 뜨거운데요. 그래서 저희 유학 읽어주는 남자의 판단 근거를 가져왔습니다. 에스이브이피에서 직접 학교에 보낸 공문입니다. 화면에 있는 문장을 보시면
Only students enrolled at a school that is only offering online coursework.
가 되어 있어요. 해석하자면 너가 다니는 학교가 온라인 수업만 운영하는 경우에만 집에서 수업을 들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자, 보수적으로 해석해야 하는 외국인 유학생 입장에서 주어인 only students에 주목을 해야 해요. 공문을 뒤져봐도 하이브리드 학교에 다니는 유학생이 한국에서 온라인 수업만 들어도 된다는 조항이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학교에 대한 조항은 대면 수업을 포함하라는 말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변화가 생기면 저희가 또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은 의문이 생기실 거예요. 제가 다니는 학교는 완전 온라인, 완전 대면 또는 하이브리드 중 어떤 수업 방식을 채택한 것인가요? 저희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학교가 셋 중 어떤 방식의 수업을 진행할 것인지 결정해서 이민세관 단속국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라 여러분의 아이투엔티와 비자 유지 조건이 업데이트 될 겁니다. 이렇게 급하게 정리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뭐 가장 혼란스러울 학생들은 아마 하이브리드 학교에 다니시는 학생이실 것 같아요. 온라인 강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확진자 수가 나오고 있는 미국에 가서 직접 수업을 들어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어, 저도 뭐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입장이지만 같은 유학생으로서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근데 뭐 일단 최근에 발표한 가이던스를 최대한 보수적으로 해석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미국 입장에서 외국인 신분이기 때문에 더욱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위법시 추방을 하겠다는 발표를 한 만큼 아니란 생각을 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있는 그대로 보고 각자 상황에 맞게 미국으로 돌아가서 공부를 할지 아니면 온라인으로 강의를 듣든지 또는 불가피하지만 휴학을 하는 등 그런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 계시는 유학생 여러분, 어, 힘들겠지만 우리 모두 파이팅 합시다. 어, 참고로 다시 한번 이 영상은 칠월 팔일에 녹화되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업데이트가 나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